안녕하세요. 인간극장을 만들어가는 친근한 동네 미용실. 오늘은 휴무를 맞아 경상남도 하동 친정에 왔어요. 저희 친정에는 대봉이 유명한 대봉 축제도 열리는 그런 하동이랍니다. 오, 저 감나무에 홍시가 주렁주렁 했는데 새가 쪼아 먹었나 봐요. 너무 맛있게 달달하게 생겼죠. 하동 대봉은 당도가 높고 찰지고 해서 대봉 축제도 한답니다. 제가 친정 나들이는 1년에 거의 2번, 봄에 고사리 끊을 때, 가을에 대봉 딸 때, 그때 2번이거든요. 이번 가을에도 정말 힐링하고 엄마와 함께 좋은 시간을 갖고 싶어서 훌쩍 떠나오는데 글쎄 친구도 따라 붙이고 남편도 갑자기 일을 그만두고 함께 동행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힐링보다는 풍성한 감따기 체험이 되는 것 같은 날이었어요. 저와 함께 감 따는 거 구경 한번 해보세요.
그렇지. 물르면 무조건 다 바닥에 내려놔. 자기야 힘을 잘 줘야 돼. <clears throat> 해마다 감이 잘 자라게 많이 열릴 때가 있고 듬성듬성 굵게 조금 열릴 때가 있고, 그런데 올해는 듬성듬성 열렸나 봐.
대봉이나 단감을 딸 때는 저렇게 하나하나 가위를 들고 꼭지를 따면서 배꼽이 튀어나온 부분에 옆에 연한 감들을 기스를 내면 상품 가치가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한 개 한 개 귀하게 다루어야 한답니다.
저렇게 달랑달랑 주렁주렁 달려있는 감을 보니까 정말 낭만적이죠. 저렇게 이쁜 감을 바라보는 입장이 본업이 된다면 결코 낭만적일 수만은 없겠죠. 저는 멀다는 이유로 1년에 고작 친정 나들이를 2번밖에 하지 못하는데 제가 출가 외인이라는 걸 정말 실감하는 때가 명절 때예요. 며느리로 차례상 차리고 하다 보면 그리운 친정 부모님은 그냥 둘째고 이렇게 1년에 농번기 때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있어도 너무 멀다는 이유로 쉽지 않고 그래서 부모님 생각하면 가슴이 미어지나 봐요. 언제까지 부모님이 살아계실지, 살아계실 때 잘하라는데 천년이고 만년이고 살아계실 것처럼 부모님을 대하고 있으니 참 사는 게 뭔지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올해 감수확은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그런지 정말 감이 듬성듬성했어요. 그리고 저 감 따기가 올해 마지막 작업이었어요.
<laughs> 도둑놈 총총총총 베겼어. 아이 아파.
이거 땄나?
배꼽 안 따면 안 돼.
땄어. 다 땄어.
야, 감을 뱄나? 응. 내 알을 놔둬.
네.
<laughs> 감을 놔. 아유, 많이 더. 금방금방 한 바구니 찬다. 이거. 그치? 와 이라노?
아니, 더워서 옷을 갈아입었다고.
홍시 먼저 따는 거야?
아니, 그런 게 아니고.
나 백날 안 되겠다. 감 떨어지면 그렇잖아. 그래, 폭신폭신하니까 다
아니,
그래서 될 거란다. 이거야, 큰 거야,
이건 보인대나, 원래.
그러니까 되지나.
누구 뭐야?
이거 홍시는 2단으로 하면 안 되는 거니?
아니, 고모부랑 같이 일하던 놈이.
용달차 떠난다. 저 감 좀 봐. 야, 너 아까 감 뿌려놓은 거 안 가져왔지?
갖고 왔지?
어디 갔어, 그럼?
저기 있어.
교통편이 좋아져서 서울에서 하동까지 버스로 4시간 정도, 그러니까 가게에서 출발하면 5시간은 충분히 걸리는 친정 나들이에요. 친정 부모님이 얼마나 오랫동안 살아 계실지 모르지만 한 번이라도 더 볼 수 있도록 자주 내려와야 하는데 그 먼 거리가 쉽지 않아요. 너무 멀어서 자주 들리지도 못하는 친정에서 감 따는 시간으로 귀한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덕분입니다.